현재 피에스지는 마리우시노 포체티노 감독의 경질을 확정지은 상태이다. 우리 피에스지는 현재 지네딘 지단 감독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 상태이다. 그가 프랑스 대표팀 감독과 PSG 감독 겸임을 할지라도 우리는 꼭 붙잡고 싶은 감독이다. 현재 피에스지에서는 자신의 팀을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시켜줄 막강한 지도력을 지닌 지네딘 지단 감독을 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에서 경질된 후 PSG 감독을 맡았으나 성적은 좋지 못했습니다. 피에스지는 항상 밥 먹듯이 리그앙에서 우승을 하던 팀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피에스지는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챔스에서 번번이 실패에 이르자 결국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하고 지네딘 지단 감독을 애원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네딘 지단 감독은 PSG 감독 제안을 거부하고 프랑스 대표팀 감독을 맡으려고 했으나 피에스지의 강력한 요청과 마크롱 대통령의 요구 때문에 겸임하게 된다면 수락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피에스지의 지단 감독이 들어가면 벌어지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마르 선수가 지단 감독을 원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인데요. 프랑스의 풋공일은 지단이 파리 생제르맹 감독에 부임하게 된다면 피에스지의 라커룸과 정신을 되찾게 될 것이다. 지단은 레알에서 오 년 동안 감독으로 있으면서 세 번의 챔피언스리그컵을 들어올린 명장이다. 지단은 놀라운 기록을 세웠고 세계 어떤 축구 전문가들한테도 위대한 전략가로 불리는 감독이다. 지단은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리기 위해 당대 최고의 축구 스타였던 호날두를 벤치에 보냈던 감독이다. 호날두가 레알의 라커룸과 벤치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단이 모든 분위기를 바꾸어 놓았다. 지단이 피에스지에 부임한다면 현재 피에스지에서 주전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이 주도하는 분위기를 지단이 정리해줄 것이다. 피에스지의 마인드 개조에 있어서도 지단 감독의 부임은 피에스지의 혁신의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이다라며 보도했는데요. 현재 피에스지는 선수들의 수준을 고려해 사생활 부분에 있어서 자유를 존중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파티와 술을 좋아하는 네이마르의 입장에서 지단 감독이 엄격한 기준을 요구할 것이라는 예상으로 지단 감독이 피에스지에 부임하는 것을 반대하는 입장에 서 있는 모습인데요. 이천십칠 년 네이마르 선수는 피에스지에 이적하며 준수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피에스지는 엄청난 대형 선수들을 영입해왔기 때문에 선수들의 입장을 매우 존중해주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성적은 나아지지 않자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하고 선수들을 꽉 잡아줄 지도자가 필요했었는데요. 그 감독으로서 가장 적합한 자가 챔스 삼 연속에 빛나는 성적을 자랑하는 지네딘 지단 감독이었습니다. 지네딘 지단 감독은 실제로 레알에서 십육 십칠 시즌 프리메라리가 육 라운드 라스 팔마스전에서 당시 세계 최고 축구 스타였던 호날두를 교체하는 전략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에게 비난을 받았었습니다. 이날의 경기는 이 대 일로 레알이 앞서고 있던 상황에서 후반 이십칠 분 간판 스타인 호날두를 교체했지만 호날두는 지단 감독의 교체에 어이가 없다는 듯이 벤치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욕까지 하며 벤치에서 시종일관 기분 나쁘다는 태도를 보였는데요. 호날두 교체 후 동점골을 내주며 레알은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경기가 끝나고 지단 감독의 판단에 대해서 비난의 여론이 가세되자 지단 감독은 모든 것은 평범한 일이었습니다. 호날두뿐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그라운드를 떠날 때 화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경기를 생각해야 했습니다. 나는 선수들을 위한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나는 멍청하지 않고 호날두는 똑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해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습니다라며 언론에 발표했지만 호날두 선수는 자신이 레알에서 최고의 선수이자 세계 최고의 선수라며 라커룸과 벤치에서 분위기를 주도하며 왕으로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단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부터는 호날두가 장악하고 있었던 레알의 라커룸 분위기를 완전히 개조시켜놨고 결국에 지단 감독은 세 번의 시즌 동안 레알에서 챔피언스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레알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레알이 챔피언스리그 삼 연속 우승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것은 전부 다 지단 감독이 호날두 선수가 장악했던 라커룸 분위기와 호날두 선수를 잘 다뤘기 때문인데요. 현재 이런 상황이기에 네이마르 선수가 지단 감독이 온다면 자신의 삶에서 술과 파티를 즐기지 못할까봐 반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지단 감독이 피에스지에 부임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선수단 개편이 있을 예정인데요. 지단 감독이 가장 원하는 선수는 레알에서 감독으로 있을 때부터 호날두, 포그바보다 영입 일 순위에 두었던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현재 엄청난 기세를 펼치며 무려 필드골로만 스물세 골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것만으로 지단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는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노력으로 아시아 선수로서 이피엘에서 그 누구도 이뤄내지 못한 득점왕을 이뤄냈고 손흥민 선수는 독일에서 뛰었을 때에도 축구뿐만이 아닌 독일어로 선수들과 대화하고 소통하며 플레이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으로 유창한 독일어를 구사했으며 결국 독일 리그에서 토트넘으로 넘어왔습니다. 토트넘으로 넘어온 후 처음에는 손흥민 선수가 영어를 잘하지 못하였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훈련할 시간도 빠듯한데 영어 과외까지 받는 등 팀에 어울리는 선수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를 병행하였고 결국 현재 영어로 대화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으며 축구 실력 또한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게다가 현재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은 그의 축구 실력, 영어 실력 외에도 그는 항상 미소를 띄우며 경기가 잘 안 풀릴 때에도 그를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진다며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손흥민 선수는 라커룸 내에서도 동료들과 잘 어울리며 팀의 분위기를 가족과 같은 분위기로 이끌고 있는 토트넘에서 유일한 플레이메이커이자 피스메이커라고도 불리며 콘테 감독 또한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모습에 자주 극찬을 하기도 하는데요. 최근에 콘테 감독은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이렇게 대단한 선수로 자라났는지 손흥민 선수에게 아버지를 소개해달라고 부탁하기도 했었습니다. 게다가 토트넘에서 유일하게 손흥민 선수에게만 안아주고 뽀뽀를 하는 모습을 보여 전 세계를 놀라게 하기도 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인성과 실력 그리고 동료들과 어울리기 위해 끊임없이 영어 공부를 병행하며 자기관리까지 철저히 술을 자제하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고 지단 감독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정말 완벽한 선수라고 칭했고 레알에 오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레비 회장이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해서 손흥민 선수의 이적이 불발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피에스지의 지단 감독이 부임하게 된다면 막대한 자본을 보유하고 있는 피에스지가 지단 감독이 원하는 선수를 모두 사들여줄 예정입니다. 그 일 순위 타겟으로는 지단 감독이 레알 때부터 고대했던 손흥민 선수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레비 회장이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하더라도 손흥민 선수를 사들일 수 있는 유일한 팀은 현재 뉴캐슬과 피에스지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번 시즌에 손흥민 선수가 이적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다음 시즌이 시작될 때에도 충분히 이적 가능성이 있는데요. 하지만 프랑스의 모든 매체들은 현재 지단 감독이 피에스지에 부임해서 손흥민을 사지 않는다면 손흥민 선수는 이번에 열릴 이피엘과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을 하여 가치는 더욱더 상승하게 될 것이기에 아무리 돈이 많은 피에스지에서도 손흥민 선수를 사들이지 못하게 될지도 모르는데요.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이번 A매치 사연전에서 두 번의 놀라운 프리킥과 이집트전에서 멋진 어시스트, 그리고 한국팀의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플레이메이커로서 세계의 모든 축구 매체들은 현재 소니 신드롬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그의 인성과 실력은 현재 전 세계 모든 축구 팬들이 주목하고 있는 모습이며 앞으로도 더욱더 놀라운 성장을 할 텐데요. 다가오는 칠월 프리시즌을 맞아 토트넘과 팀 K리그의 경기에서도 엄청난 활약으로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손흥민 선수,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모습이기에 저희 타이탄스도 빨리 그날이 다가오기를 고대하고 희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손흥민 선수의 놀라운 활약과 다가오는 토트넘과 팀 K리그 경기에 대해서 의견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타이탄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대한 것들 타이탄스였습니다. 타이탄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